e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 이제 청약이 코앞에 다가왔는데요. 많은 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도대체 로열동, 로열호수, 로열층, 그리고 로열 타입은 뭔지 여쭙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그거 살펴보는 시간 한번 마련해 볼게요. 로열동호를 쉽게 알 수 있는 방법은 선택한 걸 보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부티인 기자출신 공인중개사입니다. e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 이제 다음 주 청약을 앞두고 있죠. 며칠 남지 않았는데요. 청약 전에 나는 어떤 타입에 넣어야 될지 또는 나는 어디에 당첨이 되면 좋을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당첨은 어차피 하늘의 뜻이라 신의 영역이라 저희가 마음대로 정할 수는 없죠. 어디가 될지는 아무도 모르니까. 하지만 그 전에 대략적으로 로열동, 로열 호수, 로열층 이런 것들은 어느 정도 알 수 있습니다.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조합원 분들의 선택을 보면 이제 정답은 어느 정도 나오는데요. 이제부터 제가 e편한세상부평 그랑힐스 조합원 분들은 어떤 것들을 먼저 선택을 했는지 살펴볼게요. e편한세상부평그랑힐스, 여기는 인천 부평의 청천 2구역 재개발인데요. 재개발 아파트는 먼저 재개발 조합원들한테 선택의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 선택이란 게 동호수를 찍을 수도 있고 아니면 타입을 찍을 수도 있는데요. 아파트마다 약간씩 다르긴 한데 지금 e편한세상부평그랑힐스 같은 경우도 조합원 분들이 먼저 선택을 한 뒤에 남은 걸 가지고 일반 분양을 앞두고 있습니다. 어차피 사람 보는 눈은 다 똑같아요. 안목은 다 똑같아서 조합원 분들이 많이 선택한 걸수록 좀 더 좋은 집이다, 이렇게 단적으로 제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이제부터 조합원 분들은 어떤 걸 선택하셨는지 한번 살펴볼게요. e편한세상부평그랑힐스 5050세대인데요. 일반 분양은 2902세대. 그럼 대략적으로 약 한 2000세대 정도 조합원이 계셨고 먼저 선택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 아파트 타입은 37, 59, 67, 84 그리고 펜트하우스가 있었고요. 37, 59, 67, 84 중에 어떤 걸 먼저 선택하신지 이제 살펴볼게요. 네, 제가 여기다가 전체 타입, 전체 세대수, 조합원 배정수, 일반 분양 물량, 그리고 남은 비율 이렇게 한번 표시를 해봤습니다. 네, e편한세상부평그랑힐스 한번 제가 타입별로 한번 먼저 살펴볼게요. 37타입 386세대 중에 조합 317, 일반 69 남아서 18% 남았다. 59A 타입 1221세대 중에 남은 물량 1009, 83% 남았고요. 59B, 59C도 거의 비슷합니다. 59B 1129 중에 958세대가 남아서 85%, 59C 662세대 중에 537세대가 남아서 81%가 남았어요. 이제 이 100%에서 이 비율을 빼면 조합원분들이 갖고 간 비율이 나오겠죠. 67A 타입 409세대 중에 43% 남았고요. 67B 타입은 38세대밖에 되지 않지만 조합원분들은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84A 그리고 B 타입을 조합원분들이 많이 선택을 했는데요. 두 개 합쳐서 한 1000세대 이상 선택했죠. 884세대 중에 남은 거 89세대, 84B는 311세대 중에 남은 거 28세대. 그나마 층수가 1층부터 5층까지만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펜트하우스 2세대, 8세대 이렇게 있는데 이거는 다 조합원분들이 갖고 가셨고요. 제가 단순히 비율로만 보면 조합원분들한테 인기 있었던 건 84A 타입, B 타입이다. 그리고 나머지 67A 타입 이후에 59A, B, C 타입이다. 37 타입은 제가 좀 예외로 할게요. 거의 1인 가구의 그런 특수성이 있는 집이라. 그래서 정리하면 84 타입이 제일 인기 있었다. 그 다음 67 그리고 59 타입 순으로 조합원분들이 갖고 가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제 동호수에 따른 소진 비율 제가 한번 살펴볼게요. 지금 이 동호수 배치도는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걸 제가 북쪽이 위로 가게 회전시켜서 약간 변형을 하고 제가 데이터를 한번 적용시켜 본 겁니다. 보면 203동, 202동, 201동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1, 2, 3, 4, 5, 6동, 그 다음에 7동, 8동, 9동, 10동, 11동, 12, 13, 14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요. 일단 소진율을 한번 볼게요. 제일 선택을 안 한 곳들, 여기 100%는 일반 분양 물량이 많이 남아있다, 얼만큼 남아있다라는 걸 표시한 거로, 이걸 이제 반대로 생각하면 조합원분들이 얼만큼 선택했는지 알 수 있겠죠. 203동, 202동, 201동, 여기 100% 이 숫자가 높을수록 조합원들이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위에 100% 선택하지 않았죠. 여기 100%, 100%, 100, 100, 95, 100, 100, 100, 100. 이제 밑에는 100에서 비율이 줄어들고요. 일단 이걸로 보면 조합원분들은 이 반을 나눠서 이 위쪽을 잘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보여집니다. 위쪽에는 대부분 다 특히나 59 타입 집들이 배정이 되어 있었고요. 그 다음에 8동부터 보시면 이제 이 비율이 확 줄어든 걸 알 수 있습니다. 일반 분양 물량이 30% 남았다. 여기도 30%, 여기도 30, 여기도 30. 이쪽으로 갈수록 일단은 많이 선택을 했다. 조합원 분들이. 이 밑에도 똑같습니다. 여기도 30% 남았고요. 212동은 59 타입, 67 타입. 근데 대부분 다 선택을 해서 지금 30%밖에 남지 않았다. 이 밑에는 뭐 더 줄어들어요. 12, 10, 12, 10. 이제 데이터를 보고 말씀드리면 이렇게 반을 갈라서 이 위쪽은 조합원분들이 거의 선택하지 않았다. 이 밑에 쪽이 거의 다 조합원분들이 갖고 왔다. 일반 분양 물량이 없다. 그러면 인기 있었던 게 이 밑에 쪽이란 걸 알 수 있겠죠. 다시 그려보면 이런 식으로 이 위에는 거의 다 선택을 하지 않았다. 이 밑에만 선택했다. 그래서 이 밑에는 일반 분양 물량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각 제가 층별을 한번 살펴볼게요. 208동 59타입 중에 이 옆에 있는 층수는 일반 분양 제일 높은 층 남은 거를 제가 기록해 놓은 겁니다. 여기 10층까지 있고요. 여기도 10층, 여기도 10층, 여기도 12층. 여기도 비슷합니다. 67은 67, 35층이 남아있고 84, 4층이 남아있고요. 223동 중에 67A 타입은 6층이 남아있는데 67B 타입은 39층까지 남아있습니다. 아까 보셨듯이 67B 타입은 조합원들이 아예 선택하지 않아서 이런 현상이 발생하고요. 지금 84 타입 보면 5층, 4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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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층. 이렇게 84 타입은 낮은 층만 남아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 이렇게 그려보면 이 밑에는 얼마 남지 않았다. 이 위만 많이 남았다. 즉 조합원분들은 이 밑을 주로 선택하셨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이유는 간단한데요. 이게 e편한세상 부평 그랑힐스인데요. 반을 나눠서 밑에는 많이 선택했지만 조합원분들이 위에는 선택하지 않았다. 왜냐하면 밑에가 일단 산곡역에서 가깝기 때문에, 또 기존에 형성되어 있던 주요 상권 앞으로 들어설 7호선 산곡역 근처에서 가깝기 때문에 이 밑을 더 많이 선택하셨다. 이렇게 해석할 수 있겠습니다. 이걸 제가 이제 단적으로 말씀드렸던 거고요. 아마 이 청천 2구역 조합원 물량이 맨 처음에 어떻게 배정됐는지까지는 저는 지금으로서는 알지 못해요. 다만 보통 조합원분들이 누가 봐도 좋은 집들을 먼저 가져가신다, 이렇게 그런 혜택이 있다, 이렇게 보시는 만큼 이 밑에 쪽이 조금 더 단지를 굳이 나누자면 이 밑에 쪽이 조금 더 선호도가 높다. 그리고 아까 제가 보여드렸던 대로 84 타입이 조금 더 선호도가 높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인해 볼 건 67A 타입, B 타입의 평면도예요. 아까 제가 67A 타입은 많이 선택하셨지만 B 타입은 선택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일단 평면도상 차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전에 말씀드렸지만 여긴 평면도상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차이가 있다면 오직 현관의 방향, 현관의 방향, 그 외에 퍼베이 구조, 그리고 주방과 거실이 맞통풍 구조라는 게 똑같은 걸로 봐서 아마 이 조합원분들 또는 조합원 이런 뭐 선정 과정에서 아예 67B 타입은 그냥 인위적으로 배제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또 들기도 해요. 그래서 종합적으로 정리하면 보통 조합원분들이 좋은 집들을 먼저 가져가신다. 그래서 그걸 보면 어느 아파트든 뭐 조금씩 다를 수는 있겠지만 로열동, 로열층, 그리고 선호 타입에 대한 윤곽이 먼저 그려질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정리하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뵐게요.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부티인 기자출신 공인중개사입니다.